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오늘은 토양 속 양분을 잘 흡수시키기 위해 토양의 화학적 개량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양의 산도 그리고 양이온 치환 용량, 이러한 토양의 화학적 개량을 통해서 양분의 흡수력이 결정되고 공급한 양분을 더 많이, 더 오랫동안 저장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토양의 양분, 흡수력에 큰 영향을 주는 토양 산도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토양 산도가 적정 수치로 조절되지 않으면 미생물 활동이 제대로 되지 않는데, 그러면 양분 이용률도 떨어지고요. 토양이 부드럽지 않고 딱딱해집니다. 그리고 토양 산도에 따라 식물 뿌리의 생리적 반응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뿌리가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고요. 또한 유해물질, 중금속 등이 많이 용출되면서 식물이 병 발생이 증가하게 되고 우리 인간에게까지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토양은 자연적으로 산성화가 진행되는데요. 이제 물만 줘도 미생물이 활동을 해도 토양산도는 산성화로 변하고요. 식물에게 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사용하는 화학비료, 그리고 심지어는 식물이 양분을 흡수하는 행위 자체로도 토양은 산성화가 되어갑니다. 몇 해 전 토양 분석을 하고 적정 수치였다고 하더라도 주기적인 체크를 통해서 석회질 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토양 산도에 따라 미생물 활동, 토양의 경화, 뿌리의 생육과 관련이 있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양분의 흡수도를 살펴보면 토양 산도가 낮아지면 미량 요소를 제외한 대부분의 성분이 흡수력이 낮아지고요. 특히 인산과 칼슘의 흡수력이 매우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뿌리가 잘 뻗지 못하거나 꽃이 적게 피거나 칼슘 결핍 증상이 많고 특히 병이 잘 걸리는 포장은 꼭 토양 산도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토양은 자연적으로 산성화된다고 말씀드렸지만 토양 분석 없이 계속적인 석회질 비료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토양 산도가 정상보다 높아지기도 하는데요. 산도가 높아져도 생장이 멈추거나 고사하게 되고 특히 식물에게 비타민 같은 존재인 미량 요소의 흡수가 거의 되지 않게 됩니다. 토양 산도의 적정 범위를 살펴보면 산성 토양에서 잘 자라는 몇 가지 식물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약산성에서 중성 토양에서 잘 자라게 되는데요. 이 표를 보시면 토양산도에 따른 질소, 인산, 가리의 유효도를 볼 수가 있는데, 토양산도가 7일 때 질소, 인산, 가리의 이용률이 100이라고 본다면 산도가 떨어질 때마다 이용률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양산도를 적정치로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다만 미량요소의 흡수력까지 고려한다면 토양산도를 6에서 6.5 정도로 조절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토양산도와 토양의 염류 농도를 보고 토양의 상태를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토양 산도가 낮고 염류도 낮은 토양입니다. 이 토양은 석회도 부족하고 일반 비료 성분도 부족한 토양으로 석회, 일반 비료, 그리고 유기물 등을 충분히 공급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토양 산도가 낮은 상태에서 염류가 높은 토양입니다. 이런 토양은 이제 보통 하우스 토양에서 많이 나타나는데요. 석회질 비료도 이제 투입해서 칼슘 성분이 높더라도 많은 퇴비 그리고 비료 사용으로 염류가 집적되고, 특히 질소 과잉으로 토양에서 이제 질산으로 반응되면서 중탄산이 낮아지고 토양 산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토양은 산도가 낮다고 이제 바로 석회질 비료를 투입하기보다는 염류가 높기 때문에 이제 먼저 제염 작업을 해보시고 다시 산도를 측정한 다음 결정해야 합니다. 다음은 토양 산도는 높고 염류가 낮은 토양입니다. 타비료 성분은 부족하고 이제 석회가 너무 과다하게 투입된 경우인데요. 유안, 황산가리 등 황산계통의 비료를 공급하면서 토양 산도를 낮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양 산도는 높고 염류가 높은 경우에는 석회, 일반 비료가 모두 과다 시비된 경우로 역시 제염 작업이 필요하겠습니다. 산성화된 토양의 산도를 높여주려면 석회질 비료를 공급해야 하는데요. 토양의 상태에 따라서 이 석회질 비료도 종류를 선택하시면 더 좋은데요. 칼슘, 마그네슘 함량이 낮은 토양은 이제 석회고토를 사용하고, 인산이 낮은 토양은 이제 용성인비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토양 경화가 잘 되는 곳이나 산도가 많이 낮아서 석회를 많이 이제 공급해야 되는데 토양 경화가 걱정되는 곳은 이제 폐화석을 이용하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토양 산도가 많이 낮지 않을 때, 정식까지 시간이 많지 않을 때는 상대적으로 이제 속효성인 소석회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소석회는 생육 중 산도가 너무 낮아서 문제가 될 때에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물에 소석회를 희석시키고 침전물을 걸러서 이제 관주하는 건데요. 이때 토양에 질소가 많거나 질소 비료를 같이 사용하면 가스 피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산도가 너무 낮아서 생육이 안 되는 경우에 응급으로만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질 토양 같은 경우에는 지효성으로 탄산칼슘을 이용해도 좋고요. 이제 이러한 각각의 사용량은 꼭 이제 어림잡아서 넣지 마시고 꼭 토양 분석을 통해서 넣으시기 바랍니다. 높은 토양의 경우에는 이제 산도를 낮춰줘야 하는데요. 산도가 많이 높지 않을 때, 즉 산도 7을 살짝 넘는 경우에는 황이 함유된 비료를 위주로 사용하시면서 산도를 내리시고, 이때 높아진 산도로 흡수가 어려워진 이제 미량 요소를 엽면 시비로 보충해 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산도가 7.5 이상으로 이제 높은 경우에는 산도를 내리는 조치가 필요한데, 이제 이때 황가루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황을 사용하면 토양이 경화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산도를 많이 낮추기보다는 산도 1씩 낮추는 걸 목표로 하시고, 더불어 양질의 유기물을 잘 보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생육 중 일시적으로 산도를 낮추기 위해서 산을 투입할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비교적 취급에 용이한 구연산을 관주하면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특히 구연산은 염류를 해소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제 토양의 산도는 생육 중에도 여러 요인에 의해서 값이 변할 수 있습니다. 수확이 완료된 후에 토양을 채취해서 그 토양을 분석한 산도를 기준으로 개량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토양 속 창고를 늘리기 위한 토양의 양이온 치환 용량입니다. 이 양이온 치환 용량은 토양 입자 중 점토나 부식 표면에 생기는 전기적인 힘으로 이제 양분을 얼마나 흡착할 수 있느냐, 즉 쉽게 말해서 토양에 얼마나 많은 비료 성분을 보유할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즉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양분을 보관하고 양분의 과부족 없이 더 오랜 기간 양분을 공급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즉 토양의 창고가 커지는 겁니다. 만약 토양 창고가 작다면 이제 비료를 주면 이제 급하게 먹어 탈이 나게 되고, 그래서 조금만 비료를 많이 줘도 과다 피해가 나오기 쉽습니다. 그리고 흡수할 수 있는 양분은 금세 떨어지고 염류 농도만 높아질 수 있는 것이고요. 특히 우리나라는 토양의 재료 자체가 카올리나이트가 주된 광물로 이제 상당히 늙은 토양인데요. 특히 이 양이온 치환 용량이 매우 낮은 편입니다. 그럼 이 양이온 치환 용량을 늘려서 토양 속 창고를 늘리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에 양질의 유기물 공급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특히 물리적 개량과 마찬가지로 이제 부식이 높은 유기물을 공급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가축 분뇨나 유박을 사용하기보다는 볏짚류처럼 거친 유기물 사용이 효과적이고, 이 부식 함량이 매우 높은 부식산을 공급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텐데요. 이제 부식이 높은 토양은 토양에 여러 양분이 이제 잘 붙어 있고 필요할 때마다 근권에 양분을 잘 공급하고요. 토양 입자에 결합하지 못하는 성분의 양이 적어서 양분 유실이 그만큼 적습니다. 하지만 이 부식이 낮고 양이온 치환 용량이 적은 토양은 토양 입자의 양분이 적게 결합되어 이제 근권에 공급할 수 있는 양분이 줄어들고요. 토양 입자에 결합되지 못한 양분은 증가해서 유실되는 양이 많고 하우스 토양의 경우 염류 농도를 높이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이 부식산 1kg을 얻기 위해서 퇴비 6에서 7톤이 필요하다는 말도 있는데요. 즉 토양 개량을 위해서 단순히 퇴비만 사용할 것이 아니라 토양의 창고를 늘리기 위해서, 그리고 더 나은 토양 개량을 위해서 부식산을 사용해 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